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자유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단을 꽝꽝꽝 이기고 승리 권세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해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자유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단을 빵빵빵 이기고 승리 권세 주셨습니다. 우리 길 되신 예수님 그거 안 했네. 뭔가 이상하더라. 길 되신 예수님, 해방 되신 예수님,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 길 되신 예수님, 해방 되신 예수님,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다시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다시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아멘.